하하! 아라리의 기린입니다. 갤럭시 Z 플립의 인기가 정말 어마어마한데요. 사회적 거리두기의 영향으로 집콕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폰 꾸미기도 덩달아 유행이 되고 있는데 갤럭시 Z 플립이 그 중심에 있죠. 갤럭시 Z플립 폰 꾸미기의 중심에는 바로 아라리가 있습니다. 이번에는 폰꾸의 제왕 아라리가 신제품을 출시했는데요. 바로 에어로플렉스입니다. 박스부터 뜯어볼게요. 비닐 포장되어 있는 케이스 두 조각이 나옵니다. 이렇게 긴 부분이 아래쪽이고요. 이렇게 구멍이 뚫린 부분이 위쪽 케이스인데요. 바로 이렇게 유연하게 휘어지는 이 부분이 갤럭시 Z 플립의 힌지 부분을 감싸서 보호해줍니다. 일단은 기본적인 고품질 폴리카보네이트 케이스입니다. 무광 코팅 처리가 돼 있어서 은은한 것이 아주 고급스럽죠. 여기 이 긴 것, 이것이 바로 갤럭시 Z 플립의 힌지를 보호해줄 솔루션인데요. 충격 흡수에 탁월한 열 가소성 폴리우레탄 재질로 만들었고 유연해서 펼쳤을 때 쏙 들어가고 접었을 때 뿅 나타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한번 씌워볼게요. 씌우는 방법은 먼저 아랫부분의 케이스를 씌운 다음에 그 위에 그대로 윗부분을 씌워주시면 됩니다. 이거는 미러 퍼플에 씌운 모습이고요. 미러 블랙에 씌우면 이렇게 됩니다. 이 힌지 보호 솔루션을 적용하기 위해서 케이스의 구조가 조금 바뀐 것 말고는 이전에 출시되었던 에어로 케이스와 촉감이나 컬러, 스트랩 홀 위치 등이 모두 비슷합니다. 사실 그동안에는 포털 사이트에 갤럭시 Z플립 케이스를 검색하면 아라리 케이스밖에 없었습니다. 아라리가 삼성전자의 공식 파트너이기도 하고 아라리는 많은 제품을 대한민국에서 생산하기 때문에 코로나의 영향을 받지 않아 수급이 원활했기 때문인데요. 그 중에서도 접착 테이프 없이 완벽하게 결합되는 완벽한 투명 케이스인 누키는 폴더폰의 감성을 더욱 증폭시킬 스트랩 홀을 마련해 폰 꾸미기를 즐기시는 분들의 아주 아주 큰 사랑을 받았는데요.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에어로 플렉스는 꾸미기보다는 조금 차분하고 시크하고 실용적인 것을 추구하는 분들께 많은 사랑을 받을 것 같습니다. 아라리는 삼성전자의 공식 파트너로서 갤럭시 Z플립 기기 개발과 함께 케이스 개발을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에어로플렉스는 왜 이렇게 늦게 출시하냐고요? 그만큼 이렇게 외부에 돌출되는 부분 없이 깔끔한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힌지를 보호하는 구조를 만들어내기 위해 끊임없는 연구와 개발을 반복했고 쉽지 않은 일에 도전했기 때문인데요. 이 아라리의 장인 정신을 쏟아부어 만든 걸작, 바로 에어로플렉스입니다. 펼쳤을 때는 그냥 별다를 것이 없어 보이는 케이스인데요. 닫으면 비로소 에어로플렉스의 진가가 나타납니다. 힌지까지 완벽 보호! 닫았다 열었다를 반복하더라도 걸리적거리는 일 없이 부드럽게 열리고 닫힙니다. 이게 바로 기술력이거든요. 고급스러운 무광 블랙 컬러여서 갤럭시 Z플립 미러 블랙 컬러 기기 사용하시는 분들 아주 찰떡같이 잘 어울리고요. 미러 퍼플 컬러 사용하시는 분들은 약간 검은 느낌 내고 싶다라고 하시면 에어로플렉스 씌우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
이제 한국에도 갤럭시 Z플립 골드 컬러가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요. 이 골드 컬러 기다리시는 분들 참 많을 것 같습니다. 골드와 블랙의 조화는 뭐 말할 것도 없이 퍼펙트인 거 아시죠? 이렇게 꿀 조합을 해보실 수 있다는 거. 믿을 수 있는 아라리가 믿을 수 있는 대한민국에서 생산한 케이스라서 유럽의 유해물질 제한 지침인 알오에이치에스 기준을 통과했고요. 그래서 유해물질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케이스가 약간 두꺼워서 무선 충전이나 삼성페이가 안 되는 게 아니냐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, 설마 아라리인데 무선 충전, 삼성페이 모두 지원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또 스트랩 홀이 달려있는데 여기에 이런 멋진 스트랩을 딱 끼우면 와, 진짜 시크하고 멋있지 않습니까? 딱 품격이 느껴지는 그런 디자인으로 레스토랑 같은 곳에서 딱 테이블 위에 올려놨을 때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한 곳에 머무르게 할 수 있는 노블레스 디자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은 아래 댓글과 더보기에 링크 하나 남겨드릴 테니까요. 들어가서 확인하시고요. 궁금한 점은 댓글 달아주시면 바로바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바이!